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5절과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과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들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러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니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올 한 해도 지금 이 시간까지 풍성한 은혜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올 한 해는 저 개인적으로도 참 특별한 한 해였습니다. 지난 7월에 우리가 성전도 이곳을 이사했고 또 제가 미국 교회를 함께 맡으면서 여러 가지로 정말 많이 분주하기도 하고 바쁘기도 했지만 부족한 저를 이렇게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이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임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려고 이렇게 애쓰고 있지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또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 받은 은혜를 우리가 항상 기억하라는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그분에 대해서 항상 생각하는 것을 우리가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을 생각하게 되면 그분이 우리에게 하신 일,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생각한다라는 그 think와 감사한다라는 thank의 어원이 같습니다. 말이 시작된 그런 의미가 같다는 것이지요. 영어 단어 thank의 어원인 고마움을 전한다는 뜻을 지닌 이제 고대 영어 pension에서 그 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pension의 뿌리인 penk는 생각하다라는 뜻을 지닌 think의 어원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함으로 감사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해야지만 감사할 수 있게 된다는 그런 말의 의미이기도 한 것입니다. 올 한 해도 이 추수감사절을 보내고 또 이제 대강절이 시작되는 이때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만을 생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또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계시록 4장의 말씀을 가지고 천상의 예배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입니다. 사실 4장과 요한계시록 5장은 쌍둥이 장입니다. 두 장의 내용이 너무 비슷한데 차이점이 있다면 4장은 그 중심이 하나님이시고 5장에서는 그 예배 받는 그 중심이 바로 예수님인 것이 이제 그 차이가 있지요. 요한계시록 성경을 우리가 한 장 또 한 구절 이런 것들 또 단어들, 상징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성경을 전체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성경이 쓰여졌던 시대적 배경, 상황 이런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되고 또 이 책을 받게 될 그런 독자들의 상황이 어떻고 뭐 이런 것들을 또 아는 것 중요하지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아는 것만큼이나 또 중요한 것이 성경 전체의 구조를 파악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매주 성경 공부를 할 때 성경 66권을 가지고 우리가 한 권 한 권 이렇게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면서 항상 우리가 빼놓지 않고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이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시대적 상황과 배경, 또 이 편지를 받는 이 책을 읽을 그런 독자들의 상황, 그리고 전체적인 성경 구절, 구조 이런 것들 우리가 살펴보았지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 구조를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지 성경의 가치를 깨달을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잠깐 간단하게 요한계시록의 구조를 우리가 살펴보면, 우리가 2주 전에 성경 요한계시록 1장 4절에서 8절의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지 않습니까? 1장은 바로 이 요한계시록의 서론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어떠한 책이다라는 어떤 그런 서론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아시아에 있는 7교회는 2장하고 3장에 걸쳐서 이렇게 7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누고 있는 4장과 5장은 7교회들과 성도들이 도미티안 황제로부터 박해를 받는 동안, 그렇게 이 세상에서 박해가 진행되는 동안에 하늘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이것에 대한 기록, 또 예배에 관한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음 주부터 살펴볼 6장에서 16장까지는 이제 4개의 비유가 크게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그리고 이제 7개의 표적에 관한 그런 기사에 관한 내용이지요. 물론 그 안에서 6장과 12장의 내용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11장에서 18장은 이제 결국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그런 그 기록이고, 19장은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에 관한 그런 표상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년왕국, 그리고 21장에서 22장 마지막 장까지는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우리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물론 이것들을 우리가 시간순으로 기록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건 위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시간순으로 해석하게 되면 이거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막 이랬다 저랬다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사건 하나하나 이렇게 살펴보아야 한다는 거지요. 거기에 더불어서 지난주에도 살펴보았지만 이 편지를 읽을 독자들이 정말 지금 상황에서 그들에게 소망이 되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끝까지 믿음으로 이렇게 지켜갈 수 있는 그러한 상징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내용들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이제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지요. 이제 오늘 천상 예배를 나누게 되면 대강절 기간 동안에는 6장에서 22장까지 이제 중요한 부분의 말씀을 듣게 될 것이고, 바라기는 성탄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까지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이제 소망해 봅니다. 많이 읽어보시고 궁금하신 건이나 또 질문이 있으시면 저에게 알려주시면 우리가 함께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일 후에 내가 보니라는 그런 말로 오늘 구절이 시작이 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이 일이 어떤 일이었을까요? 우리가 지난주에 성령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했다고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 일곱 교회에 대한 환상을 사도 요한이 그런 것들을 다 보고 난 후, 바로 그 후가 이 일 후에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지난주에는 에베소 교회 하나만 우리가 대표해서 살펴보았지만 지금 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는 도미티안 황제로부터 그 박해로부터 고통을 당하고 소망을 잃고 있었던 당시의 모든 교회들과 성도들을 대표하는 그런 교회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일 후에는 성도들과 교회들이 도미티안으로부터 박해를 받고 있었던 그 일 후에라는 그런 말이 되는 것이지요. 성도들이 박해를 받고 있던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요한에게 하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바로 그 상황을 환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요한에게 하나님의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한 일들을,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라고 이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가장 먼저 보여주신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의 정체가 오늘 본문 2절에 3절에 소개되고 있는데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아멘. 요한이 지금 그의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이 무엇이죠, 여러분? 요한이 본 것은 바로 보좌 위에 앉으신 하나님 자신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박해받고 있는 성도들, 특별히 지금 로마 군인이 쳐들어와서 당장 끌려가 죽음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그 두려움 앞에 있는 성도들, 자식들이 볼모로 잡혀서 카타콤에서 나가야 하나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는 성도들, 이미 잡혀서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 그 성도들이 순교할까 걱정하며 기도하고 있는 교회들, 그 모든 성도와 교회들에게 하나님이 가장 먼저 보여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은요, 다름 아닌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 자신이시라는 거죠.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우리가 고통받고 있는 상황들, 미래가 한치도 알 수 없는 전혀 보이지 않는 참담한 상황들, 이러한 모든 문제들 앞에서, 그런 모든 문제들 앞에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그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그런 사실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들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이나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가장 먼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지요. 지금 그들에게 도미티안의 박해 안에서는 도미티안 황제나 로마 군인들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워 보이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늘에 올라가서 이리로 올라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저 밑에 세상을 바라볼 때는 도미티안이나 로마는 점 하나 정도로 정말 티끌보다도 더 작게 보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박해 안에서 그들이 도미티안을 바라보고 로마를 바라보면 이들이 너무나 두렵고도 정말 커 보여서 이 순간 그들에게 하나님은 보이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 박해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보좌에 앉으셔서 온 천하를 완전히 다스리시는 그 위대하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그 하나님 앞에서 도미티안이나 로마 군인들은 아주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문제를 가지고 어떤 것을 의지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문제들과 계속 씨름하면서 고민하고 걱정하시겠습니까? 제가 좋아하는 구절인 이사야 40장 12절과 28절에서 31절의 말씀입니다. 바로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구절이지요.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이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는 힘을 주시겠다는 그러한 정말 소망을 담으신 약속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위대하시고 정말 전능하셔서 우리가 감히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힘든 가운데 있는 성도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죽음 앞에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들이 가장 먼저 바라보아야 할 것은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들이 있는 곳은 바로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 있어도 우리 주님을 바라봄으로 그곳이 그들에겐 천국인 것이지요. 카타콤의 두려움에 숨어 있어도 바로 그것이 하나님 나라인 것이고요. 지금 잡혀서 죽기 직전의 상황에 있을지라도 그때 우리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바로 그 사람에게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4절을 보겠습니다. 또 보좌에 둘러 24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에는 24명의 장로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24장로들이죠. 이 장로들에 대한 해석이 분분해서 기독교 이단들이 이 부분을 아주 자주 사용하기도 하지요. 물론 그들은 이 말씀을 거짓으로 왜곡해서 자기들만의 해석으로 또 자기들이 해석하고 싶은 대로 사람들을 속이려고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을 확실히 우리가 알아서 이단들의 거짓 가르침에 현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24장로들을 소개하면서 그들의 특징을 두 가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그들이 하나님 옆에 보좌에 앉아 있는데 그들의 모습이 흰 옷을 입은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들의 머리에 금관을 쓰고 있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들의 정체가 뭘까요? 이들의 정체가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이들이 모두 흰 옷을 입고 있다고 했는데 계시록 7장에 보면 이 흰 옷이 어떤 옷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 나옵니다. 7장 13절에서 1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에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아멘. 이들은 환난에서 나온 자들인데 표현이 재밌습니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피에 옷을 씻었는데 빨갛게 되지 않고 하얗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흰 옷은 환난을 통해 피를 흘려 순교를 당했지만 우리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으므로 끝까지 우리 주님을 믿음으로 지켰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너무나도 완전한 정결한 모습이 되게 하셨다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금관을 쓰고 있다고 했지요. 이 금관은 디모데후서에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달려갈 길을 다 간 후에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그런 면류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면류관이 금으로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 이들을요 너무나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그런 뜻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24장로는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성도가 순교를 당했던, 핍박을 당했던, 아니면 예수님을 잘 믿고 죽었던 그 모든 성도가 바로 24장로라는 것이지요. 바로 저와 여러분도 이 24장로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의 말씀입니까, 여러분? 엄청난 말씀이지요. 그들이 밤낮 없이 하나님을 섬기니 하나님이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또한 아까 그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여호와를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었지요. 바로 이 말씀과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심으로 그들을 보호하신다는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 24장로들은 이 은혜가 너무 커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편지를 받았을 박해 안에 있던 성도들은 이 말씀이 정말 얼마나 위로가 되고 얼마나 그들에게 힘이 되고 얼마나 그들의 소망이 되었을까요?
그들이 박해를 당하는 그 모든 상황 안에서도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함께 또 인도하심을 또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10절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더 겸손하게 합니다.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아멘. 면류관을 받은 백성들이 다시 면류관을 벗어서 하나님께 드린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그들이 하늘에 올라가서 알게 된 것은 하나님 보좌 옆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찬양하며 알게 된 것은 그들이 믿음을 잘 지키고 핍박 안에서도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고 순교당하며 받았던 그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면류관이었지만 사실은 그들이 잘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그 면류관조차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면류관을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올려드리게 된다는 그러한 말씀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 찬양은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찬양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혹시 병 때문에 힘드신 분이 계신가요? 관계 때문에 어려운 분이 계신가요? 경제적인 어려움은 어떤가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힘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의 피로 씻음받아서 흰옷을 입게 된 사람들이고 우리 주님의 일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면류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받은 면류관을 우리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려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정체성을 혼돈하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렇게 귀한 존재이고 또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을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찬양하는 그러한 존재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을 앙망하는 그러한 존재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슬픔과 위로와 아픔을 돌보시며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거기에 독수리의 날개쳐 올라가는 힘도 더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에 그 은혜에 더욱더 감사하시고 오직 우리 하나님만을 앙망하는, 날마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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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